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유튜브 여러분들, 진호입니다. 예, 이번에 구독자 5000명 된 기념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 준비해봤어요. 이렇게 많은 시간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은 지 무려 5000일이래. <laughs> 거의 1년이 다 돼가는 시간이 지났지만, 이렇게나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요. 예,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구독자가 5321명이에요. 예. 아, 23명 됐네 또. <laughs> 예, 이렇게 계속 꾸준히 구독자도 늘고, 이렇게 유명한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만나면서 이렇게 재밌는 영상도 찍게 되고, 그러면서 이게 제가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뭐에 집중해서 이렇게 만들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제가 이제 혼자서 배우고 노력하고 하면서 이렇게 이쁜 그림들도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제가 만들었어요. 저 혼자서. <laughs> 해주는 사람이 없더라 보니까 그 결과 이렇게 5,000명이라는 귀한 구독자를 얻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영상 하나 준비했는데 짧지만, 예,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정말 이렇게까지 저를 사랑해 주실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고요. 네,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거로서 유튜브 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 내 이름 진호. My name is 진호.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이구, 화질 개 좋아. 예, 저희가 이번에 유튜브 5,000명 됐더라고요. 5,000명. 그래서 인사할 겸, 감사의 인사할 겸 이렇게 촬영하는데, 5,000명 정말 감사하고요. 예. 그리고 뭐 딱히 할 말이 없네요. <laughs> 1년, 유튜브 1년 했는데, 이렇게까지 구독자 많이 오를 줄 몰랐고요. 5,000명도 정말 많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이제까지 이렇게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막 제가 막 눈물이 많이 나는 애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이렇게 열심히까지 노력해본 것도 처음이고요.
아, 눈물 나올려요. 아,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좀 더 노력해서 멋진 영상 만들어드리고 재밌는 영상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제 피부가 요즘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좀 영상 찍기가 그런데 그래도 감사 인사 드리려면 이렇게 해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네, 정말 감사하고요. 네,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정모 계획 있거든요, 여러분들. 네, 정모 계획은 아마 여러분들 졸업할 때쯤에 중학교 올라가시는 분들하고 고등학교 올라가시는 분들이랑 같이 해서 제가 뽑아서 먹을 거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고요. 네, 여러분 좋아요 버튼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은 제가 댓글은 맨날 다 봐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씩 다 댓글 달아드리죠. 하여튼 5,000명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이 씨발 더러워. <laughs> 바이.